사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부활절 지난 후 수요일이고요. 로마서 말씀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이하의 말씀으로 돌아가 보실 때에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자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육체가 하나님 앞에서 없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노력, 의지, 그런 결과로 인해서 구원을 결실하는 자는 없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 리뎀션이요, 값을 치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대속이죠. 바로 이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결과지 너희의 노력의 결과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이는 구속에 관한, 구원에 관한, 구속의 결과 구원이죠. 구원에 관한 기본 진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의 구원이, 이 성경은 하나님께 근거, 근거되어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않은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로마서 사 장 사 절 이하에 보면 이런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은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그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가리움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여러분, 구원을 보십시오. 일한 것이 없이 의로 여기심을 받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 결과가 구원이 바로 내 노력의 산물이 아닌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장 이십오 절 로마서 말씀 보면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핵심 것은 내가 받은 구원, 곧 죄사함은 나의 노력 때문이 아니라 그 결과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구원에 관한 모든 근거가, 이유가 예수님께 있지 나에게 있지 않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려고 하는 구원의 핵심되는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 얻은 구원은 어, 최종 종착지까지 들어선 것과 다름이 없다 하고 말씀합니다. 구원의 문턱을 넘어선 것은 바로 최종 종착까지 들어간 것 같다. 칭의가 성화와 영화를 밀고 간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종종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성화, 영화를 분리시켜 생각하기, 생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구원을 얻은 자로서 만일 신앙생활에서 실패하면 종종 경험하죠. 우리가 다시 구원의 문 밖으로 나갔다 들어오려는 노력들을 자주 하고 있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결코 우리에게 정죄함이 없으며 우리는 다시는 하나님과 분리될 수 없다는 입장이 있다는 것에 초점을 두고 성경은 구원 자체로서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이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결코 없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는 사망과 죄의 법 아래 있지 않고 성령의 법, 생명의 법 아래에 있기 때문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의미는 내가 나를 더 이상 책임지는 입장에 있지 않고 성령님이 책임지시는 입장, 보증의 입장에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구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 말씀이지요. 여러분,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 신앙생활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으로 용서받는 것이고 용서하며 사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바로 용서하기 위해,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지금도 얻은 이 구원이 영원한 자리까지 갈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그것이 내 노력, 내 지성, 의지, 분별에 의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나를 처음부터 끝까지 붙잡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구원이죠. 이것은 어떤 과정, 단계가 아니죠. 처음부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내용 속에 포함되어 있는 약속이며 내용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